첫사랑을 회복하라라는 제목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처음 만났을 때 어떤 일들이 있었나요? 그때는 분명하게 예수님의 사랑이 우리 가슴 속에 가득 채워졌던 기억들이 있을 겁니다. 십자가 앞에서 하염없이 울던 그 시간, 또 그리스도의 사랑이 내 가슴을 가득 채웠던 그 시간, 우리는 분명히 그 사랑 때문에 주님을 알게 됐고 그리스도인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어떻게 되던가요? 그 사랑, 그 간격이 유지가 되던가요? 그렇지 않죠. 교리를 배우면서 또 성도들과 부대끼면서 어떤 교회의 기준들, 이런 것들 때문에 철저함, 그 다음에 정죄함 이런 것만 남고 우리 안에 그 사랑의 불꽃이 다 식어버린 그런 경험들을 이제 많이 할 것입니다. 그런 경우는 이제 우리가 보통 병들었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요. 에베소 교회도 그러했습니다. 모범적인 교회였고 첫사랑이 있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 사랑이 식어버린, 사랑이 식어버리니까 껍데기만 남은 그런 교회가 되었던 겁니다. 자, 왜 에베소 교회는 그런 교회가 되었을까? 바로 그 질문 앞에 우리를 세워야 합니다. 나는 왜 그런 그리스도인이 되었나? 우리 교회는 그런 교회가 되고 있지는 않은가? 우리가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자, 에베소 교회는요, <clears throat> 성경을 보니까 진리를 수호하는데 굉장히 앞장섰던 교회입니다. 성경을 보니까 거짓 사도를 분별했다 그래요. 이거 쉽지 않거든요. 굉장한 분별력이 있어야 진짜와 거짓을 구분할 수가 있어요. 교회에 가만히 들어온 이단들은 전부 다 포장을 하고 들어오거든요. 그런데 에베소 교회는 그거를 분별했다 그랬습니다. 또 악한 자들을 용납하지 않았습니다. 이것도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야 교회의 순수성을 확보할 수가 있으니까 말이에요. 그 다음에 니골라당의 행위를 이야기하는데 이제 뭐 근거는 정확하지 않지만 일곱 집사 중에 하나였던 걸로 보이고 굉장히 세속적이고 탐욕적인 그리고 그 쾌락적인 당 그런 어떤 무리들을 가리키는데 교회 안에 그런 니골라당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들의 그 가르침을 따르는 철저하게 아마 이원론적인 그 세계관 속에서 육체는 어차피 망할 거니까 함부로 뭐 다뤄도 된다. 영만 거룩한 거니까. 이런 이제 니골라당도 철저하게 배제했던 교회거든요. 근데 오늘날로 말하면 공부도 제대로 했습니다. 교리교육도 잘 받았습니다. 제자 양육도 받았습니다. 교회는 정통 교단에 속한 교회입니다. 신학적으로 단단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진리를 지키는 것, 진리를 제대로 아는 것, 이것으로 충분하지 않다는 겁니다.
에베소서 4장 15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진리는요, 사랑 안에서 작동될 때에만 생명을 주는 진리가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진리는 칼처럼 변해버려서 사람들을 베어버려요. 가차없이 베어버리고 재단하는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요, 계시록 2장 4절에서 에베소 교회를 향하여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다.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여러분, 주님은요, 감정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우리가 누리는 열정, 감격, 그 다음에 말씀의 갈급함, 이런 것들이 유지되기를 원하세요. 그런데 에베소 교회가 그걸 다 잃어버렸다고 지적합니다. 오늘 우리 모습은 어떤지 모르겠습니다. 예배는 드리는데 감동이 사라진 사람, 봉사는 하는데 기쁨이 사라진 성도, 기도는 하는데 하나님께 대한 청구서만 있고 하나님과의 인격적 교제가 사라져버린 그런 성도. 신앙적 습관은 몸에 배웠는데 그 안에 심장이 사라져버린 껍데기 신앙. 이게 바로 에베소 교회의 문제였고 오늘 우리의 모습이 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주님은 회복하라고 말씀하시죠. 세 가지입니다. 기억해라. 처음 주님을 사랑했던 그때를 기억해라. 그리고 회개해라. 돌이켜야 한다. 그리고 다시 처음 행위를 가지라 말합니다. 처음 사랑을 가지라는 것은 감정의 회복이 아닙니다. 신앙의 방향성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주님만을 사랑했던 그때 그 첫 자리로 돌아가라는 것입니다. 에베소 교회는 영적 전투에서는 승리했을지 모르지만은 복음의 감격과 뜨거운 사랑을 잃어버렸습니다. 진리는 지켰는지 모르지만 눈물은 사라졌습니다. 교리는 정통했는지 모르지만 기쁨은 메말라 버렸습니다. 팀 켈러 목사님이 이런 얘기했죠. 복음을 아는 것과 복음을 사랑하는 것은 다른 것이다. 복음을 정말로 사랑하지 않으면 진짜 복음을 전할 수 없다 그랬습니다. 메마른 성도, 껍데기만 남은 성도 문제입니다. 계시록 2장 7절에서 주님은 이렇게 말하죠. 이기는 그에게 생명나무의 열매를 주어서 먹게 하겠다. 다시 무릎 꿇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다시 뜨거운 사랑을 회복하는 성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래 했다고 유지되는 게 아닙니다. 매일매일 새로운 은혜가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나를 첫 사랑의 자리로 데리고 가는 부단한 영적 노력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여러분, 회복하십시오. 그래야 내가 삽니다. 내가 살아야 내 가족을 살릴 수 있고 우리 공동체를 살릴 수 있습니다.
다른 것 다 필요하겠죠? 얼굴도 예쁘게 해야 하고 살도 빼야 하고 또 몸도 건강하게 해야 합니다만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처음 사랑을 잃어버리면 안 됩니다.
아멘.
그 사랑 속에서 주님과 뜨거운 신앙생활을 다시 회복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말씀 주셔서 감사합니다. 스스로를 돌아보게 하시옵소서. 말씀의 거울 앞에 나를 세우게 하여 주옵소서. 어느덧 사라져버린 감동, 감격, 사랑, 아버지 다시 회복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말씀하신 대로 너 어디서 문제가 있었는지, 왜 그런 일이 너에게 일어났는지 돌아보고 회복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모두 스스로를 돌아보고 다시 주님과의 뜨거운 사랑으로 들어가는 믿음의 종들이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계시록에서 처음 사랑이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고 회개하라고 하잖아요. 여기서 그 어디서 떨어졌는지 생각하라는 말이 좀 어렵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하라는 건지. <laughs> 우리, 예, 답답합니다.
도대체 어떻게 하라는 건지.
우리 김한호 목사님, 우리 임종수 목사님 좀 알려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이거?
어디서 떨어졌나 영적 추락이라고 이제 설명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영적 추락. 한때는 하나님과 뜨거운 사랑의 관계였는데 이제는 그것이 사라졌다. 이런 것을 의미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너의 영적 상태가 왜 무너졌는지 한번 돌아봐라. 그러니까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라가 너의 영적 상태가 지금 어떠한지를 한번 생각해봐라. 영적 성찰, 신앙적 자기 성찰, 그걸 이제 말하는 거죠. 교회라고 하는 것은 지금 우리 머릿속에 개념이 있어요. 교회 그러면 개념이 있는데 바울 당시 교회는 개념이 없는 공동체예요. 그런 공동체는 로마에 있지를 않아요. 남자, 여자, 빈부귀천을 따지지 않고 인종, 피부, 문화 이거 다 배제한 상태에서 서로를 사랑하고 존중하는 모임이거든요. 이거는 유례가 없는 모임이에요. 그러니까 이 바울이 생각했던 교회, 그러니까 주님이 베드로에게 내가 네 반석 위에 교회를 세우겠다라고 말씀하셨을 때 그 교회라고 하는 것은 지금 우리는 이해하지만 바울 당시에는 그 누구도 교회 그러면 선의애가 없는 거예요. 개념 자체가 없는 거예요. 근데 이제 그 실체를 만들어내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교회하면 뭐냐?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잖아요. 예수 그리스도 사랑은 조건 없는 사랑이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은 반드시 형제 사랑으로 드러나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초대교회가 강력했던 거예요. 그리고 종이든 자유인이든 주인이든 뭐 남자든 여자든 헬라인이든 또 히브리인이든 그것을 뛰어넘는, 그러니까 인간의 어떤 장애나 인간이 나누어 놓은 어떤 선을 뛰어넘는 그 사랑, 이것이 교회 안에 확인이 되어야 이게 진짜 교회라고 말할 수 있기 때문에 바울은 어디서 떨어졌냐, 너의 영적 추락이 어디서 시작된 거냐, 너희의 지금 영적 지위는 어디냐, 이걸 빨리 회복하라, 이렇게 지금 권면하고 있는 거죠. 네.